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입니다. 우리 각자의 작은 역할이 이 공동체, 즉 그리스도의 몸을 건강하게 세우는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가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3절에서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라고 말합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12장 12절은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라고 강조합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우리 각자의 은사가 단순히 개인의 재능이 아니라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6절로 8절에 언급하는 예언, 섬김, 가르침, 구제 등 다양한 은사들은 모두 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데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우리는 모두 몸의 소중한 지체로서 각자에게 주신 은사로 교회를 섬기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나의 은사를 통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세워나갈 수 있을까요? 첫째, 은사의 목적을 몸의 유익에 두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2절의 권면처럼 교회를 위해 더욱 풍성하게 받기를 구하며 개인적인 만족이 아닌 공동체 전체의 성장과 덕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나의 은사는 나를 돋보이게 하는 도구가 아니라 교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도구임을 기억합시다. 둘째, 나의 작은 은사라도 몸 안에서 사랑으로 신실하게 감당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로 27절은 눈, 손, 발처럼 다양한 지체가 모두 중요하며 서로 필요로 함을 보여줍니다. 아무리 작은 은사라도 몸의 한 부분으로서 귀한 역할을 합니다. 나의 은사를 사용하여 교회 안의 다른 지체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격려하고 에베소서 4장 15절로 16절 말씀처럼 사랑 가운데 함께 자라가도록 돕는 것이 곧 교회를 세우는 구체적인 실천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건강하게 성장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 이 시간 나의 은사로 어떻게 우리 교회를 세울까? 이 질문을 깊이 생각하며 그 은사를 통해 사랑으로 서로를 섬기는 귀한 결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